자, 강원의 베스트 일레븐입니다. 이광연 선수가 골문을 지키고요. 이기혁, 강투지, 신민아, 홍철, 구본철, 김대우, 김강국, 김경민, 그리고 최전방 공격수 두 명입니다. 최병찬 선수와 이지호 선수입니다. 울산 에이치디의 베스트 일레븐입니다. 조현우 골키퍼, 루빅손, 김영권, 서명관, 강상우, 고승범, 정우영, 보야니치, 이청용, 그리고 전방 두 명입니다. 에릭 선수와 윤재석 선수입니다.
그리고 또 김동현 선수도 그 역할을 해줘야 되고요. 오, 김경민이에요.
자, 돌아섰습니다. 김경민!
김경민입니다. 찬스예요.
완전히 뚫고 들어갑니다.
김경민 반대쪽으로 잘 열어줬어요.
김경민 돌진! 네, cutback 잘 보셨고요.
자, 찬스인데요.
중앙 쪽 기회.
아, 아니 슛!
아, 바깥발로 밀어줬지만 들어갑니다. 오, 빗나갔습니다.
오!
강원의 날카로운 공격이었습니다.
야, 지금도 기가 막히게 홍철 선수가 일단은 공격적인 조합이 나쁘지 않았고, 야, 여기서 스루 패스가 완벽했습니다.
아, 김경민이 이게 돌아서는 게 이 전성기 때 호나우두 보는 것처럼, 예, 뒤에서 잡아 끌어도 그냥 돌아버렸어요.
어, 네. <laughs> 네. 김영권 또 이지호 선수도 있었지만 지금도 상대가 네다섯 명이 같이 이지호 선수 수비하다 보니까 홍철 선수를 놓쳤단 말이에요.
예.
자, 지금 윤재석 선수가 측면 왼쪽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선수들의 어, 또 이청용 선수가 에릭 선수가 공격하고 있는데요.
뒤로 직접 한번 때려봅니다.
찬스요!
기회요!
찬스요!
조현우 막았습니다.
오프사이드.
자, 슈팅! 그러나 깃발이 올라갔습니다.
네.
옵사이드였지만 이번 상황도 조현우가 무마를 시켰습니다.
야, 지금 울산은 어쨌든 이런 성과를 내는데 조현우 선수가,
자, 뒤쪽에서 바로 넘어온 패스였는데요.
야, 지금도 대지를 가르는 이기혁 선수 킥도 나쁘지 않았단 말이에요.
네, 조현우의 키를 한번 넘겨보려고 했지만 가로막혔었고,
야, 김강국 선수도 공격적인 어, 공격적인 상황에서도 올라올 때는
지금도 울산이 공을 뺏어왔었는데요.
어, 어,
윤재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신민아가 뺏었지만 에릭이 들어갑니다.
어, 에릭이, 에릭이에요.
에릭, 에릭!
네. 자, 루빅손.
로빅손 밀어주고, 자, 윤재석 쪽입니다.
야, 오, 오, 찬스요, 찬스요, 찬스요.
찬스요. 네, 띄웠습니다.
반대쪽으로, 반대쪽이요.
반대편 그러나 걷어냈습니다.
오. 어.
자, 계속 강원의 페널티 에어리어 안쪽에서 위기가 찾아왔다 사라졌다 반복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 울산 선수들이 정말 컨디션이 너무 좋은데요. 지금도 너무 좋은 여기서 있잖아요. 몸싸움 과정에서 이겨내면서 다시 일어서면서 어떻게 저는 일어섰잖아요.
예,
야, 여기서 루빅손 선수였고 주고 잘 돌아섰단 말이에요.
예, 윤재석이 또 박스 안쪽에서 계속 기다리고 있었어요.
와, 예.
자, 구본철이 돌아서지 못했어요.
아, 이거 뺏기면 안 돼요. 야, 숫자 많아요.
네, 안쪽 들어가면서 이청용의 패스.
야, 자, 이청용이 돼요. 야, 어, 야,
선수들이 약간 겹쳤어요.
자, 루비송 돌아.
윤재석 땅볼로 깔아주고요.
오, 연결 좋아요.
보야니치 패스!
자, 반대쪽에 슛.
이청용 그리고 왼쪽!
네.
아, 이청용과 보야니치 진짜 무섭네요.
야, 저
저 좁은 공간에서 또 패스를 만들어냈어요.
감독의 영향력에 오늘 어떻게 하겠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하고 듣고 왔는데 이것을 경기는 임기응변으로 또 풀어줄 수 있어야 되거든요. 이런 것도 놓치면 안 됩니다. 야, 보야니치예요.
보야니치, 보야니치, 보야니치!
보야니치 숫자 많아요. 오른쪽에도 있고요. 야, 야, 찬스예요.
뒤쪽 밀어주고 우측에서 원터치 크로스 이광연 선수가 낚아챕니다.
자, 반대쪽인데
공 뺏었습니다.
연결 괜찮아요.
김대우, 김대우가 측면으로 줬고요.
자, 이기혁이에요. 이기혁이에요.
이기혁 슈팅!
이기혁인데요. 슛!
와우, 골대, 골대, 골대!
어, 어, 어! 야, 살아있어요.
와, 이기혁!
살아있어요.
이기혁!
살아있어요. 자,
모두를 깜짝 놀라게 만들었던 이기혁의 슛이었습니다.
자, 한 번 더 올라가면 반대쪽이에요.
다시 갑니다. 반대편!
어, 어, 아직 안, 야.
아, 정말 소름이 돋는 골이 터지면던 이기혁의 왼발이었습니다.
<laughs> 아니, 축구 이런 거예요. 흐름의 싸움이고 그 누구도 이기혁 선수 생각했냐고요. 야, 자신이 주 왼발인데 제대로 줬어요. 와, 빨래줄이었고요.
와,
와, 이게 축구입니다. 오!
각도가 열리다 보니까 바로 과감한 시도를 했던 이기혁 선수였습니다.
수비수이지만 공격적인 재능도 있고 수비에서 웬만한 상황에서 그냥 볼을 허투르게 다루지 않아요.
애초에 이 선수가 수비로 출발한 선수가 아닙니까?
음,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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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릭인데요.
어, 자, 들어왔습니다. 에릭입니다.
반대쪽이에요. 찬스예요.
떨어지는 공 잡아놓고 네, 한 번 더 끕니다.
침착하게, 자, 침착하게, 어, 자, 자, 반대 슛!
슈팅!
오!
옆으로 빗나갑니다. 코너킥입니다.
야, 지금도 아, 윤재석 선수가 정말 프리스타일로 에릭 선수도 윤재석 선수가 볼을 잡아내면 일단 수비 사이사이에서 볼을 잡잖아요. 야, 지금도 일차적으로 나왔다가 돌아가는 움직임에 수비 라인을 완전히 무너뜨렸고요.
예,
컨트롤하고 수비 블록을 이겨내면서 공격을 가져갔던 윤재석 선수입니다. 잘해요, 윤재석 선수도. 어우.
서명관 띄워줍니다.
참 이기혁 선수는 어쨌든 볼 터치나 간결함은 있어요.
예,
지금도 어려운 상황에서 내 볼로 만들어 놓고 우리 동료를 활용하는 플레이가 너무 좋습니다.
상대가 압박이 들어오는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침착하게 처리를 해줬습니다.
아, 이거 수비수가 이 정도의 레벨은 가지고 있어야 볼을 잃어버리지 않으면서 동료에게 연결해 줄 수 있는 거거든요. 연결 좋아요. 찬스예요.
네, 보야니치 패스가 맞고 굴절됐습니다.
자,
다시 우측 보야니치 뒤로 내주고요.
이야, 찬스인데요.
고승범 다시 보야니치, 보야니치.
오, 오, 보야니치, 반대, 보야니치.
네, 선수들이 많이 모여있는데요.
아,
강원이 막았습니다.
아, 지금도 파울 아니에요?
네, 뒤에서부터 다리를 집어넣었어요.
자, 이청용 반대쪽인데요.
청용 몸 돌리면서 올려줍니다만 이광연이 잡았습니다.
반대쪽이에요. 네. 자, 여기서 스프린트 가져갑니다. 김경민 선수 뿌려주느냐? 갑니다. 갑니다.
김경민에게 긴 볼인데요.
갑니다. 네.
조현우 선수가 마중 나왔습니다.
야, 지금도 어쨌든 선택은 나쁘지 않았지만 조현우 선수도 판단이 좋았죠.
노백선,
아, 잘 돌아왔어요.
윤재석 좋은 터닝 이후에 패스.
야, 네오. 어.
강투지가 잘랐습니다만 윤재석이 반짝반짝하네요.
아, 지금 윤재석 선수가 볼과 상관, 그러니까 볼에 있는 상황에서 터치하는 게 아니라, 어, 자, 여기서 여기서 이제 살려내야 돼요.
어, 강원의 역습.
여기서 자, 이제 공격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선수도 나타나야 되고요. 아, 어, 자, 괜찮아요.
중앙 쪽 연결 시도 공이 샜어요. 일단 강원이 흐름을 이어갑니다.
자, 홍철 반대쪽, 반대쪽이에요.
홍철 길게 띄워주던데요.
이, 자, 여기서 자 떨어지는 볼.
이지호 떨어뜨려주고요.
아,
네, 떨어뜨려주는 공이 조현우 선수 쪽을 너무 좀 향했습니다.
툭 주고 들어가죠.
엄원상은 안쪽으로 움직임을 가져가 봤는데요.
야, 여기서 살려냈어요.
라인 아직 안 나갔어요.
살려냈어요.
일단 조진혁 선수가 살려내고 이상헌이 이어봤습니다.
어, 어, 야, 어, 이상헌, 이상헌.
이상헌 위쪽에서 고승범. 네.
네.
자, 고승범이 뒤에서 견제를 가져가고 서명관이 태클을 집어넣었습니다.
어, 다시 재차 잡아냈어요. 자, 자, 여기서 반대쪽으로.
조진혁 패스 넣었고요.
오, 잘 떨어졌어요.
김대욱 올라와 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괜찮아.
김대욱, 김대욱 깔아주고요.
찬스, 쳐.
수비가 걸렸습니다.
야, 자, 여기서 잡아내면. 아,
네, 박스 안쪽에서 버텼던 울산입니다.
패스의 정확도가 좀 떨어졌고, 야, 여기서 와, 이런 개인적인 돌파가 만들어지면 상대도 부담스럽죠.
아, 그리고 조진혁 선수입니다.
여기 패스도 너무 좋았고,
조현우,
연결 좋아요. 이상헌이에요.
이상헌, 이상헌, 이상헌 슈팅!
자, 이상헌 침착하게. 자, 슛! 네.
김영권이 다리를 뻗어봤습니다.
아하, 이상헌, 아하, 아, 아.
어, 이상헌이 실수를 가져간 이후에 좀 상당히 고통스러워하는데요.
슈팅을 만들어내면서 가져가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아, 자, 여기서 툭 치고 난 이후에 슈팅 때릴 때 차고 난 이후에, 아!
네,
바깥쪽으로 약간 지금 접질렸어요. 아, 참. 골 area 라인에 지금 진을 치고 있는 울산의 이 블록을 깨야 되는 강원입니다.
올렸습니다.
저, 오! 네.
자, 떨어지는 공인데요. 세컨 볼 갑니다.
자, 슛! 오호!
조현우, 조현우의 선방.
와, 지금도 제대로 홍철 선수 주발이 왼발인데 오른발에 강력하게 걸렸단 말이에요.
예.
야, 오늘 홍철 선수 감이 나쁘지 않거든요.
네, 여기서 흘러나온 공을 바로 오른발로 때렸던 홍철이었습니다.
우와. 자, 갑니다. 자, 끌어냅니다.
네, 뒤로 빼주고
자, 여기서 연결이 되면, 어, 슛!
양쪽대 플레이인데요. 슈팅! 또 한 번 조현우.
오, 정말 안 나갔어요. 안 나갔어요.
야, 지금 약속된 플레이 기가 막혔습니다. 자, 이제 붙여줘야죠.
크로스 올라갔는데요.
아, 오.
수비가 굴절됐고, 자, 울산이 역습은 가져가지 못합니다.
야, 전반전에 움츠렸던 강원에 이제는 서서히 자, 강원의 공격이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야, 여기 잘 때려줬죠.
예, 약속된 플레이였습니다.
와, 예. 아, 이진호 선수였네요.
이지호 선수의 슛이었어요.
예. 어, 또 어, 울산 또 전반전에 공격하다 보니 체력적으로 이제 이 상황을 이겨낼 수 있어야 되면서 줄기차게 해야 되거든요. 야, 여기서 연결이 되면 너무 좋아요.
안쪽으로 잘 돌았고요. 고승범,
자, 잘 열어줬어요.
루빅손,
자, 루빅손, 보야니치
보야니치, 다시 루빅손
올라가면 예.
올려줍니다만 골키퍼 정면. 춘천도 그렇고 강릉도 그렇고 예, 축구를 정말 사랑하는 도시입니다.
음. 아유, 사랑합니다. 예. 어, 연결 좋아요.
보야니치, 보야니치, 에릭 밀고 들어갑니다.
보야니치, 보야니치. 야, 에릭. 자, 어, 아, 노파울이네요.
뒤에서의 접촉 반칙 아니에요. 울산의 파도를 막아냈습니다.
아, 이,
하지만 역습은 안 됩니다.
자, 연결됐어요.
다시 찌를 수 있는 울산입니다.
엄원상. 자, 엄원상.
엄원상, 엄원상의 크로스, 오!
자, 여기서 이제 반대쪽으로.
자책골 될 뻔했어요.
어. 야, 이강인 골키퍼도 자, 지금 반응 상당히 빠르게 전개가 됐고, 구상 선수도 공간에 지금 지배잖아요. 야, 김영권 선수의 한 번에 찔러주는 원터치가 너무 좋았고 바로 연결해줬는데 와, 이걸 뻔 들어갈 뻔했어요. 자, 아야, 오,
코너킥 약간 낮아요. 다시 빠져나오는데요. 또 한 번 코너킥.
서명관 선수나 어쨌든 볼을 낙하 지점을 찾아야 되고, 자, 그 낙하 지점 찾아줄 수 있는 킥도 해줘야 되고, 자, 뭐 보야니치 에리, 어, 루빅손 선수가 올라와 있는 상황에서도 어떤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좋은 타이밍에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코너킥이 돼야 됩니다. 자, 자, 들어간다!
정우영 올렸습니다.
서명관!
돌아온 서명관이 이렇게 머리로 밀어넣습니다.
이야! 필드골이 아닌 정지된 상태에서 서명관 선수의 골이고요. 완벽한 골헤더입니다. 와,
서명관의 머리가 빛난 순간 이렇게 처형전사들의 파도 속으로 서명관이 뛰어들어갑니다.
서명관 선수의 올 시즌 첫 골입니다. 와, 제대로 쳤고요. 타이밍 완벽했잖아요. 완벽한 골이거든요. 야, 지금 정우영 선수 킥 보세요.
네,
완벽했죠. 와, 이걸 놓쳐버렸어요.
서명관이 마크맨을 떨쳐내고 프리 헤더로 밀어넣습니다.
어. 야, 순간 움직임, 판단, 킥 완벽했고요. 슈퍼 슈퍼 골입니다. 와.
자, 서명관 선수가 여기서 울산에서 첫 번째 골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어. 야, 김판곤 감독, 와, 완벽하고요.
야, 이러면 분위기 탄 울산이고요. 그 중심에 서명관 선수가 슈퍼 헤딩.
자, 이기혁 상당히 먼 거리.
야, 이겨. 오, 이겨. 오, 좋아요.
이기혁 바꿨습니다.
이겨. 야, 이겨. 야, 이겨.
이기혁, 이기혁.
야, 아하.
네, 이기혁 선수가 한 오륙십 미터를 혼자서 올라왔는데요.
자, 아직 볼 살려냈어요. 이상원인데요. 이상원!
이상원 슈팅! 오, 옆쪽이었어요.
오! 안 될 때는 어쨌든 과감하게 있잖아. 이렇게 때려줘야죠. 야, 여기서 야, 야.
네, 이기혁의 돌진입니다.
자, 십 미터, 이십 미터, 삼십 미터, 사십 미터. <laughs> 여기서 오른쪽에 주고 들어갔어야 돼요.
그러니까요.
루빅손이 알았잖아요. 야, 이상원 선수 슈팅 잘 때렸는데 친정팀을 상대로.
아, 예.
자, 붙여주면 떨어지는 볼.
이기혁의 킥이에요.
에. 그래서 이제 여기서 해결해야 돼요. 자, 여기서 해결해서 돌파가 만들어줘서 크로스가 올라와야 되거든요.
조진혁 다시 뺐어요.
자, 자 이제 붙여줘야죠. 자, 강하게 가야죠. 강하게.
위에서의 크로스.
반대쪽인데요. 네.
이번엔 김도현.
자, 김도현. 야, 연결 괜찮아요.
네, 박스 안쪽 들어왔습니다.
자, 반대쪽으로. 여기서 반대쪽으로. 자, 찬스.
크로스 약간 굴절됐어요.
자, 슛!
슈팅!
자!
조진혁입니다.
와!
조진혁의 골이에요.
최근에 조진혁 선수 폼이 미쳤거든요. 야, 이걸 만들어내는 강원입니다.
강원이 벼랑 끝에서 다시 승점을 부여잡습니다.
와. 야, 송암의 강원의 서포터들, 강원의 팬들 다 같이 일어섰고 날 놀라운 장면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강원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와.
스코어는 다시 일 대 일 동점.
아, 여기서 킬패스 이런 게 들어갔어야 되거든요. 기가 막히게 올려줬잖아요. 와, 이걸 놓치지 않죠. 완벽한 골입니다.
조진혁이 조현우를 뚫었습니다.
와. 그리고 지금도 이상원 선수의, 야, 지금도 기가 막히게 올려줬기 때문에 이게 그냥 쉽진 않았거든요. 완벽하게 인사이드로 먼 쪽에 마무리 짓는 슈퍼 슈퍼 골입니다. 와, 저,
자, 정말 마지막에 마지막 비상카드까지 다 꺼냈던 강원이었는데요.
예.
그 절박한 승부수가 결국 동점골이라는 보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야, 조진혁 선수 good이고요. 원더풀이고요. 이... 아, 이거 또 찬스예요.
내친김에 역전골까지 바라고 있는데요.
찬스입니다. 자, 갑니다. 갑니다. 먼쪽인데요. 먼쪽이에요. 아, 길었어요.
머리 맞고 떨어집니다. 네,
예. 야, 그래도 턱에 있잖아요. 저 상처가 있고 오늘 피가 출혈이 심했는데 저 머리 싸움 해주는 지금도, 야, 얼마나 대단합니까?
박호영 선수가요. 예,
일 미터 구십팔에 장신에 제공권에 싸워주고 있습니다.
이제 박호영 선수도 수비 라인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내려가면서 이제는 어쨌든 어려운 상황에서 끝까지 아직 경기 끝나지 않았습니다만 동점골 만들어냈잖아요.
예,
실점하지 않아야 되는 또 강원이잖아요. 자, 밀어내야죠. 저 밀어내야죠.
서명관
야, 여기서 끊어내서 야, 네.
압박 들어왔어요. 김동현이 순식간에 정우영의 등 뒤까지 가봤습니다.
아, 그 패스예요. 굿킥이었어요.
강상우 짧게 측면의 엄원상,
자, 빨라요.
강투지를 제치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올라가야죠.
이진현, 이진현의 킥입니다.
자, 반대쪽인데 먼저이에요. 아, 길어요, 길어요.
예, 이 킥이 좀 많이 길게 빠져나갑니다.
참 경기가 한 골 지고 있다가 동점골 만들어내면 에너지 레벨은 강원 선수들이 더 힘이 날 수 있는 거거든요.
아무래도 그렇겠죠.
예. 경기에 또 투입된, 후반전에 투입된 선수들이 어떤 활약이 필요한데 강원은 어쨌든 이상원 선수, 조진혁 선수가 해결했습니다.
빠르게 갔습니다.
자, 여기서 야, 이상원, 아, 아, 네.
이상원이에요. 이상원, 아, 일 대일 돌파 뚫리지 않습니다. 클리어링 길게 다시 강원입니다.
야,
박호영, 노빅손,
아, 지금 패스가 정확도가 좀 떨어졌어요.
노빅손이 돌면서 일단 측면으로 길게 보냅니다.
야, 축구는 모르는 거예요. 예, 경기 내용상 준수한 경기를 울산이 가져갔다고 해도 축구의 강원이 홈그라운드의 어떤 이점을 살려서 막판에, 자, 경기 끝나지 않았습니다만 동점골을 만들어내잖아요. 한 방이거든요.
일단 먼저 선언됐던 구 분의 추가 시간은 다 지났습니다.
야, 야, 좋아요.
아, 돌아서면서 빠져나왔습니다.
야, 여기서 어, 자, 내주고 그리고 올라가야죠.
현태면 이지호 내주고요.
올라가야 돼요.
네, 크로스가 바로 올라가지 못했고 코너 플래그는 주어졌습니다.
야, 야, 갔어요.
박스 안쪽이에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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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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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현우예요.
떨어지는 공, 떨어지는 공, 자, 막았습니다. 슛! 아, 또 막았어요. 또 막았어요. 조현우예요.
조현우입니다. 야, 이걸 막아냅니다. 와,
이게 안 들어갑니다.
와, 이거 완전히 무주공산이었거든요. 와, 또 조현우가 비춰줍니다.
다시 보시죠.
야, 여기서 이 볼에 데드볼이었잖아요. 와, 슈팅 가져가서 이걸 막, 자, 누가, 야, 오, 와,
조현우 한번 봤고요. 아, 골대였어요. 골대. 조현우가 골대였어요.
미쳤, 미쳤어요. 와, 이게 경기 끝났어요.
야, 이게 안 들어가네요. 아, 이렇게 경기 끝났습니다.
와,
마지막에 극도의 혼란상으로 빠져들었던 경기. 강원이 정말 극적인 역전승을 노려냈습니다만 결국 경기는 일 대 일 무승부로 끝났습니다.
축구 모르는 겁니다. 공은 둥글어요. 경기 내용이 백팔십 도 울산이 가져갔다면 마지막에 집중력을 보여주면서 이런 경기를 가져간다? 와, 강원의 뒷심, 어, 가져갈 수 있는 좋은 에너지 레벨을 가져가 보여줍니다.